오늘 우리에게 주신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구하는 교회 두 번째 시간입니다. 기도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선포합니다. 어, 바로 어제 우리 찬양팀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우리 빅토리아의 은혜교회에서 목사님과 또 찬양을 담당하는 우리 집사님께서 이른 아침에 오셔서 늦은 시간까지 정말 아무런 대가 없이 섬겨주신 귀한 강사님들 덕분에 우리가 큰 은혜도 함께 나누게 되었고 실질적으로 필요한 그런 내용들을 어, 세미나를 시작하면서 함께 우리가 찬양 예배를 드렸는데요. 어, 찬양 예배를 드릴 때 인도하셨던 목사님께서 어, 아주 말씀하신 것이 참 인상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 말씀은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배자를 원하신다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예배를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이 예배를 통해서 우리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시거나 혹은 자신의 위엄을 입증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든지 인정하지 않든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엄을 나타내려, 나타내려고 하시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만으로도 우리가 그 위엄을 감당할 수 없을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얼마 전에 여기에도 지진이 한번 났었죠. 그죠? 이 지진 때문에 많은 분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혔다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 세계 속에서도 우리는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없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아련하고 하나님을 배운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인 것이죠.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자를 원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없으면 활동하실 수 없고 어제 갇혀 계시는 알라딘의 어떤 램프의 요정이 아니신 것입니다. 우리의 요청에 의해서 우리가 동, 동전을 놓고 버튼을 누르면 이 자판기에 나오는 음료처럼 우리의 무슨가의 어떤 기도의 요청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더라도 아무런 어려움이 없으시고 문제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우리에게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쉬지 않고 우리를 채찍질하시기 위하셔서 혹은 우리를 테스트하시기 위해서도 쉬지 말고 기다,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 시간은요, 절대로 천국에 가는 마일리지가 아닙니다. 기도를 얼만큼 많이 했느냐에 따라서 천국을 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분량을 채우지 못하면 천국을 못 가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시는 것이겠습니까? 기도를 필요로 하시지 않으신데 왜 기도자를 원하시는 것이겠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쉬지 않고 하나님과 호흡해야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궁 속의 태아를 생각해 보십시오. 즉 엄마 뱃속에 있는 아이들은요, 몸속에 폐가 생성되었다 하더라도 엄마 뱃속에 있는 동안에는 필요로 하는 산소가요, 이 태반을 통해서 바로 엄마의 몸으로부터 공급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아기에 생성되어 있는 폐는 기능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펴지지 않은 상태에 있는 폐를 가진 태아가요, 태어난 후에 살기 위해서 가장 먼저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 무엇인 것입니까? 스스로 숨을 쉬는 것입니다. 태어난 후의 건강의 여부는 주로 호흡 기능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적인 신생아가 되어서 태어난 그 순간부터 우리의 영적인 호흡인 기도, 이 기도의 생활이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태어나지 않은 사람, 않았을 때는요, 우리의 기도가 없다, 없는 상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난 후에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인 호흡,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생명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새롭게 태어난 그 순간부터 계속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통해서 새 생명을 계속해서 공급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호흡에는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기도에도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는 것입니다. 먼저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들숨을 들으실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제 안에 오셔서 저를 다스려 주시고 도와주시지 않으면 제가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라는 고백이 필요한 것입니다. 저는 너무나 약하고 저는 너무나 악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나의 모든 삶에 필요한 공급을 허락해달라고 우리가 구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또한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날숨을 내쉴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의 두려움과 근심과 실패와 미움과 시기하는 마음들, 이기적인 마음들, 그것을 다 내어 뱉습니다. 십자가에 내어 뱉은 저의 연약함을 주여 받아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로부터 오는, 오는 나의 모든 연약함들을 다 내어 뱉고 하나님께로부터 공급되는 새로운 생명, 기쁨, 우리의 인생의 이유를 채울 때 우리는 생명으로서의 숨을 쉬면서 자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자는요, 날숨만 내쉬는 기도자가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 날숨을 내쉬면서도 하나님께로부터 들숨을 공급받는 기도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너무나 근심이 가득 차서 크게 날숨만을 쉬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요, 너무나 절박해서 들숨을 크게 들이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중에 어느 하나가, 하나로만으로 들이쉬거나 내쉬는 것 그 하나, 한 가지만으로 우리의 호흡이 가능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요, 우리가 필요할 때 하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호흡, 이 기도 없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계속해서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 구하는 교회 두 번째 말씀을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듣습니다. 우리가 앞서서 구하는 삶은요, 우리의 선택이거나 좀 더 고상한 목표를, 목표의 가치를 우리가 추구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것은 죽느냐 사느냐의 필수 조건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두 번째 말씀 앞에 우리가 나갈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우리는 악한 길에서 떠나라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의 방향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아무리 많은 기도의 분량을 채운다 할지라도, 우리가 아무리 간절한 기도를 드린다 할지라도 그, 그 기도의 방향이 잘못되어 있으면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며 라는 말씀 속에서 우리의 기도의 자세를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숨 쉴 때요, 아, 내가 숨을 쉬어야지 라고 생각하면서 숨을 쉬는 분들은 아무도 안 계실 것입니다. 너무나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쉬고 내쉬시고 하는 것이죠. 하지만 때로 우리의 육신의 몸이 불편할 때 깊게 들이마실 때가 있고 깊게 내쉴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순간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나는 솔로몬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큰 호흡이 필요한 순간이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일지를 솔로몬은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매일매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무감각해지고 감사도 잃어버리, 잃어버린 채로 결국 하나님을 등지게 되고 다른 곳을 쳐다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될 때 그 순간이 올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솔로몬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런 순간 솔로몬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한번 큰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는 시간을 통해서 영적인 호흡 없이, 하나님 없이는 우리가 죽은 인생에 불과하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 기도했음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요, 솔로몬이 화려한 성전의 제단 앞에서 모든 백성들을 마주하고 그의 손을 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높은 그 제단 앞에 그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뻗쳤습니다. 그의 자세가, 자세가 참으로 남다릅니다. 마치 뭔가 위급한 상황에 처한 사람이 갈급한 심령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해서 손을 높이 들고 간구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연상할 수 있습니다. 모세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으로부터 구해내고 광야 세상, 광야 생활의 여정 가운데 얼마나 많은 위기가 있었습니까? 이 아말렉과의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말렉과의 전쟁, 전쟁 전투 가운데 산 위에서 아론과 이 훌의 도움을 받아서 두 손을 들고 정말 이 전쟁이 진행되는 동안에 기도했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말씀의 솔로몬의 모습을 통해서도 생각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비슷한 모습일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그 기도의 상황은요, 전혀 같지가 않습니다. 솔로몬이 손을 펴고 하늘 향해서 기도하는 지금은 어느 때인 것입니까? 이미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이미 들어온 한참의 후고요. 그 어느 때와 비교할 수 없는 아주 든든한 왕국으로 세워져 있을 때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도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하나님께 온전한 성전을 짓고 낙성식을 하고 있는 그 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나 그들 스스로 생각할 때에 어느 부분으로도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그 순간에 마치 위기에 처한 것과 같은 그런 심정으로 그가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것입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잊는 순간이 오게 되면 모든 것이 허사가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름답게 지어졌던 그 성전 자체가 악하고 약한 자신의 백성들을 지켜주고 지탱해 줄 수 없다는 사실을 솔로몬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자신이 누구인지, 자기 백성이 어떻게 변할 수 있는지 솔직히 고백하면서 하나님께 부탁했습니다. 우리가 개역 개정 한글을 읽고 있는데요. 우리가 전에 봤던 개역 한글 성경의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의 말씀, 여기서 보면요, 스스로 낮추어라고 표현하고 있는 이 표현은요, 겸비하다라는 말로 번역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겸비하다는 겸손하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겸손은 우리가 무조건 나 자신을 낮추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겸손이 무엇입니까?
진정한 겸손은요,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 분명히 아는 것입니다. 나 자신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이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창조주가 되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 주관자임을 아는 것, 거기로부터 우리는 겸비해질 수 있고 겸손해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솔로몬은요, 자기가 왕이었습니다. 모든 백성이 주목하여 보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이 백성들 앞에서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정말 상상이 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굴욕적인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솔로몬은 자신과 비교할 수 없는 왕 중의 왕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그저 자신은 종일 뿐이라는 고백을 가지고 무릎을 꿇은 것입니다. 어디서 무릎을 꿇은 것입니까? 아무도 보지 않는 골방에서 무릎을 꿇었습니까? 누구든지 볼 수 있는 제단 위에 올라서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보는 자리에서 그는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혹시 일어날지 모를 위기 앞에서 드리는 간절한 요청이었던 것이고, 동시에 백성들이 성전에서 늘 하나님과 만남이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몸부림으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보면서 믿는 사람이 뭐 그리 근심이 많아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주님께서 주신 이 모든 환경 가운데 감사하고 좋아하기만 해도 부족할 텐데 왜 아직 벌어지지도 않은 일들 가지고 근심하고 왜 걱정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또 무엇을 먹을까 그에 대한 근심은 하지 말라고 하셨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 그 근심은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부터 십칠, 십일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근심이 무엇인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밝혀줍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 있게 하며 얼마나 보라게 하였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의롭다 인정하신 사람 성경 말씀 속에 여러 있죠. 그 중에 욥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하다 인정을 받았던 욥 또한 자기가 먹고 마시는 일에 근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잘 나가는 그 삶 가운데 자식이 자녀들이 혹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을까봐 잔치를 벌인 후에는 자녀들의 인원수대로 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는 말씀 속에서 분명히 돌아볼 수 있습니다. 욥이 왜 그런 것입니까? 그 또한 욥이 믿음이 약해서 그런 것입니까? 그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얼마나 죄에 치우칠 수 있는 존재, 존재인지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그 근심의 결과로 자녀들을 위해서 잔치를 배설한 후에 번제를 드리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잠시 우리의 인생을 잠깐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살아오시는 동안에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절정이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다면 그때가 언제인 것입니까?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직 그날이 오지 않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지금까지, 지금까지 살아오는 순간 가운데 가장 행복했고 가장 뿌듯하다라고 아, 딱 이 상태가 그대로 지속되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그 순간이 언제이신가요? 한번 그 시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정말 바라던 학교에 진학한 때, 정말 과연 마칠 수 있을까 생각할 정도로 힘들었던 그 학업을 다 마치고 졸업했을 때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을 때요. 사랑스러운 아기를 허락받고 그 아이를 품에 안았을 때, 이곳 캐나다까지 하나님의 발걸음 가운데, 인도하심 가운데 발걸음을 옮기게 되었는데 어, 잘 정착할 수 있게 그 모든 신분이 허락되었을 때, 부모님께서 이 캐나다에서 잘 정착하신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는 그 마음들을 느꼈을 때, 내 자녀들이 정말 잘 정서, 정, 어, 잘 장성해서 독립하고 또 분가해서 잘 지내는 모습을 보면, 보면서 참 행복하고 참 좋다라고 생각하셨습니까? 사업이 번창할 때, 일터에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때, 참 많은 때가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때 우리는 더욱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손을 들었습니까? 아니면 그저 쉼없이 걷고 뛰면서 그 시간을 놓치지 않으려고 내 능력을 과시하느라 바쁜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너무 바빠서 기도할 수 없다라고 말한 적은 없으십니까? 저 또한 목회, 목회자로서 기도 없이 일할 수는 없다라는 것을 잘 알면서도 때로는 바쁘다는 핑계로 무릎을 꿇기 전에 뛰어다니는 제 모습을 바라보게 될 때도 있습니다.
무릎 꿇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 한 인도의 한 선교사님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는데요. 그가 육 년 동안에 그곳에서 헌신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섬기는 시간 동안에 사람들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는 너무 많이 기도하라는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지시에 따라 했지만 동료 사역, 동료 사역자들이 꾀를 부리고 있다라고 생각할까봐, 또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임무를 소홀히, 소홀히 한다라고 그렇게 평가할까봐 계속 분주하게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한계에 부딪히게 되었고요. 그는, 그녀는 무릎을 꿇고 기도를 위한 따로 시간을 떼어놓게 되었습니다. 그때 몇 주일이 지나면서 교구 전체가 각성하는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리고 함께 동역했던 선교사들도 큰 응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 누구도 제가 임무를 기피하고 꾀를 부린다라고 비난하지 않았으며 제가 육 년 동안 이룬 것보다 더 큰 일을 하나님이 단 육 개월 만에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말합니다. 정말로 이상한 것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다, 않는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우리 자신의 필요와 가정의 필요와 사랑하는 사람의 필요와 교회의 필요와 목회자의 필요와 지역사회의 필요와 국가의 필요와 이스라엘 세계의 필요와 모든 이교도들의 필요, 그것을 잘 알면서도 무릎을, 무릎을 꿇었다가 금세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요, 기도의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 그것이 우리의 구원의 마일리지가 아닙니다. 상급을 위한 공로 또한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요, 우리의 힘으로 도저히 채울 수 없고 하나님의 풍성함만이 채우실 수 있는 우리의 삶의 필요들, 또 우리의 한계를 우리 스스로 안다고 하면서도 무릎 꿇지 않는 일은 참으로 이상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수도 없이 돌아다니는 이 아이에스의 테러의 위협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들립니다. 한국의 정읍에 할랄 이, 이 회사가 조성되는 것 때문에 참으로 어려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이슬람의 포표, 포교 방법들, 북한에서는 핵의 위험이 있고요. 사회 무너, 사회에서는 무너져버린 기독교의 가치관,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역차별을 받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경제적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 자연재해가 여기저기서 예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발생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한 무너진 신뢰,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다라고 하는 안타까운 사건, 소식들, 우리 교회 내에서 우리가 눈에 보든지 보지 못하든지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되는 관계와 소통의 어려움들, 그 모든 문제들을요, 우리가 귀로 듣고 메시지와 영상을 통해서 눈으로 보면서 정말 많은 대화를 나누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문제의 해결자, 그 문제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우리가 무릎을 꿇고 더 기도하지 못하는 이유는 과연 무엇인 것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 얘기하지 않는다 하더라도요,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서 우리가 뭔가 해결할 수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아니면 기도는 그저 우리의 마음에 안심을 정도를, 안심을 줄 정도일 뿐이지 실질적인 답을 줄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은 아닌 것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한계에 부딪혀서 비로소 그때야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의 매 순간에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된다. 우리 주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나에게 직접적인 어려움과 피해를 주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어려움들, 내 눈에 보이는 어려움들은요, 그 어려움을 보고 불평하고 불만을 털어놓으라고 얘기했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고 기도하라고 우리 가운데 보여주시는 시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아가서 더 예상되는 곤란한 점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라고 우리 가운데 주시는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정원 편성을 했는데 우리 정원은 잘 모일 것인가? 여러분들 주보 속지에 보시면 우리 정원들의, 우리 가족들을 다 확인할 수 있는데 그런 고민이 있으십니까? 정원지기와 속한 우리 정원 가족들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남편이 정말 남의 편처럼 생각되십니까? 남편을 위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은 아직 젊고 사회엔 잘 모르는 것 같다고 생각하십니까? 부족한 저를 위해서도 무릎 꿇고 손을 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 자녀들이 모태신앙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믿음이 회복되지 않아서 안타까운 마음이 드십니까? 그 내 자녀를 위해서 무릎을 꿇으시고 손을 펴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를 향한 그 명령을 바로 나를 향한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지시로 우리가 받았어요. 저와 여러분 각 사람이 구하는 삶, 무릎 꿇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즘 시대가 빨리 흘러갑니다. 즉문즉답의 시대입니다. 뭔가 물음이 오면 즉각적으로 답하는 것이 예의인 시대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올 한 해를 좀 더디게 가고자 합니다. 천천히 가려고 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어려움이나 이 교회 문제들을 말씀하시면 저는 그 제자리에서 바로 즉각적으로 대답하기, 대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지 않으려고 저는 노력할 것입니다. 카톡 답 하나 쓰는데도요, 먼저 기도할 것입니다. 제 답이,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답이 늦어지면 전화, 전화하지 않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목사가 기도하고 있구나. 나도 함께 기도해야지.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무릎 꿇고 성령의 음성을 듣고 성경을 펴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보면서 더 신중히 따라갈 것입니다. 여러분도 그동안 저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셨는데요. 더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 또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할 것입니다. 우리의 호흡이 멈추는 순간 우리의 영적인 생명은 끝나는 것입니다. 내쉬기만 하고 들이시, 들이마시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인 생명이 멈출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호흡을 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누구인지, 내 자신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잘 알고 하나님이 누구이신지를 바로 알아서 무릎을 꿇는 일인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기도해야 할 이유와 그 중요성을 잃지 않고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합시다. 쉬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는 주님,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주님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고 우리는 누구인지 먼저 바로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형편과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을 향해 무릎 꿇고 두 손을 하나님을 향해서 편 채로 기도하는 호흡을 멈추지 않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시간을 주님의 손길에 맡겨드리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